수원중고차 김팀장의 K three 출고 및 고객님 인터뷰 후기. 좋아요와 구독 많이 부탁드려요.
안녕하세요. 중고차 김팀장입니다. 수원중고차 김팀장이고요. 오늘은 K three 일 점 육 트렌디 디젤 모델 출고하고 있습니다. K three 이천십오 년식이고요. 주행거리는 현재 오만 팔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차량이고요. 옵션으로는 내비게이션, 후방 카메라, 블랙박스, 아이나비 거 장착되어 있고요. 하이패스 장착되어 있고 스마트키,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, 블루투스까지 장착되어 있는 모델입니다. 시트는 가죽 시트, 그리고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. 차량 외관을 쭉 보여드릴게요. 차량은 검정색 모델이고 사고는 아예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. 차량 타이어 같은 경우는 앞뒤로 팔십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의 수명을 유지하고 있고요. 자, 오늘 구매하신 고객분은 스물여섯 살 정도 되신 고객분이신데 인터뷰 진행해 볼게요. 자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, 네. 저희 그 차량 어디서 오신, 그 차량 구매자분이신데 어디서 오셨는지와 나이가 어떻게 되시는지 좀 알려주세요.
예, 예. 수원에서 거주하고 있고요.
네.
이제 올해 스물일곱 살 되는 직장인입니다.
아, 스물일곱 살 수원 거주하시는 분이시고요.
예,
어, 저를 통해서 이제 수원 김 팀장을 통해서 중고차 구매를 하게 되셨는데 혹시 구매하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시는지 좀 여쭤볼 수 있을까요?
예. 어, 한 달 내내 중고차 알아보다가 이제 도저히 이제 너무 정보가 많다 보니까 오픈 카톡방이나 이런 데서 혹시 정보를 얻을 수 있을까 해서 들어왔는데, 예, 너무 친절하게 잘 알려주시는 것 같고, 인원수가 많다 보니까, 아, 좀 사람 많은데 좀 사람이 많으니까 아무래도 이제 좀 잘 알려주시지 않을까.
네. 카톡방이요. 네. 아, <laughs> 네. 네. 아, 그래서. 그럼 구매를 결정적으로 오시게 된 계기는 유튜브를 통해서 보고 오시게 된 건가요? 결정적으로는?
그쵸. 마시, 이제 오픈 카톡방으로 정보 이제 공유해 주시다가,
차량 정보 제가 공유해드린 거 받으시다가,
받으, 받다가 이제 유튜브 올라오시는 거 이런 거 보고서, 아, 유튜브 올리는 거 보면 이제 어떻게 보면 자기 자신이 알려지는 건데, 어, 그런 거에 대해서 좀 신뢰가 가서 그런 것 때문에 최종 보게 되었습니다.
네. 그렇죠. <laughs> 아, 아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혹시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여쭤볼게요. 차량을 구매하시고 나서 차량에 대해서 만족을 하시는지 불만족하시는지 그거 한 번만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?
예. 아, 매우 대만족합니다.
대만족이요? 아, <laughs> 감사합니다. 그럼 여기서 인터뷰 마치고요. 예. 영상 이걸로 마치겠습니다.